우리 쪽에 김혜자 선배님이나 최불암 선배님은 뵌 적 없지?
따로 뵌 적은 없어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오래됐잖아 벌써.
방송으로 보고 그때 저도 엄청 울었어요. 방송 보면서.
뭐가 막
언니도 막 울었지. 뭔가 좀 그런 게 있어.
희한하게 뭔가가 딱 밑에서부터 올라오더라고.
그리웠었나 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서로의 그리움이 딱 맞닿으면서 뭔가 <laughs> 오열로 이루어진.
그래 나도 저기 김수미 씨가 아이고 복길이는 언제 보나 보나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
간간히 한 번씩 얘기하셔, 복길이.
저저번 주에도 한번 말씀하셨거든.
근데 얼마나 반갑겠니.
나 진짜 복길이 내 손자 손녀 꼭 보고 싶고 복길이 아닌가?
복길아, 이제 가진 야채하고 여기서 맛있는 거 해서 너 이제 건강해지라고 음식 해줄게. 놀러 와. 어? 알았지?
야가 이 정도면 얼마나 이쁜데 야가 안 이쁘다 그러냐. 너는 참 눈이 뼈어 야가.
그냥 보고 싶었어요가 나올 것 같아요. 보고 싶었어요. 뭔가 울컥할 것 같아서 많이 웃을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그 옛날 동네를 이렇게 걷는 것도 해보고 싶고, 다 같이 모여서 한 상을 차려서 먹는 게 제일 해보고 싶어요.
아유, 그 따뜻했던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또 봄이 또 찾아올 텐데. 아.
장에 가면 항상 뭐 도넛이나 호떡이나 이런 거 항상 사는데 과연
군것질은 사올지 몰라도 반찬거리는 안 사올 것 같아. 우리는 씩씩하게 잘해 먹잖아. 뭐든지.
냄새가 좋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바깥에서 김용건 선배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저거 봐. 뭐가 들리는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거봐.
안녕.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미안해.
네네.
연락도 못하고.
아니 뭐.
사진 찍어서 보냈지?
네네.
봤어요, 사진?
네, 봤어요.
봤어요.
근데 왜 답이 없어? 화가 났나 보다.
아 진짜 아침 밥 먹고 온 거야?
아이 밥은 뭘 그냥 장난하느라고 무슨 밥을 먹어. 그냥 거기 그 무슨 흑돼지집이 음식점이 있어서 거기서 <laughs> 사진 한 장 찍어서 그리고 장난하느라고 보낸 거야.
네.
그리고 사진 찍었어. 왜냐면은 여기 일용내가 사진이 있잖아. 가족 사진. 그래서 우리도 사진관 갔었어 이렇게.
아, 사진관에 갔어. 어.
봐봐요.
어머.
와, 핑키핑키네.
어머, 이쁘다.
완전히.
아우 이쁘다.
사진 괜찮지?
네, 너무 좋아요.
아우 이쁘다. 아우 어쩜 이렇게 가족 같냐.
아, 너무 이쁘다.
어머.
예.
근데 계인이 일부러 뺐어?
개인이 가족 아니잖아. 개인이 가족 아니잖아.
방송 보면 난리 나겠다.
어머.
아니, 가족은 아니잖아.
엄마 아버지한테 다 일러.
사실 그렇지.
아니 뭐 찍을 수도 있는데.
아니 그렇긴 한데 이거 보면 조금
아니 계인이도 같이 갔어요?
안 갔어.
안 갔어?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없어, 안 왔어.
안 왔어?
어.
또 무슨 공작하고 있구만 어디서 또.
너무 떨려. <laughs> 아, 나도 반응, 김수미 선생님 반응 빨리 보고 싶어.
어떡해.
애가 일용집이야.
야, 니네 집이야.
애가 일용집이야.
야, 니네 집이야.
나 텔레비에서만 봤어. 나 텔레비에서만 봤어.
텔레비에서만 봤어. 어떡해.
복길아, 내가 문 열어줄게. 얘기해. 어떻게? 부르고 들어갈래? 아니면 네가 준비되면
부르고 들어갈까?
네가 편할 대로.
지금 불러.
저 왔어요 이러면서 저 왔어요 열면 쓱.
얘기하면 할머니.
엄마 할머니하고 열어줘. 오케이.
어떡해 떨려.
옛날 사진관 왜 생각나잖아.
알아, 알아.
뭐 가면 고향 사진관 옛날에 보면 이름들 그렇게.
그래, 그 집에 사진이 없어.
그래가지고 보니까
준비하고.
엄마, 할머니. 엄마, 할머니.
누구야?
누구야?
왔다?
엄마 할머니? 누구야?
누가 왔다?
엄마 할머니?
어머! 예!
어머, 어머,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왔다?
엄마 할머니?
어머! 예!
어머, 아, 복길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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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길아! 아, 복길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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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길아!
웬일이야?
어머, 복길아!
아유, 세상에.
어머, 어머, 복길아!
웬일이야.
어머, 어머, 웬일이야?
아유, 세상에.
복길아!
엄마는 이 세상에서 우리 복길이가 제일 이쁘다? <laughs>
어머, 복길아.
웬일이야? 아유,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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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길아.
웬일이야?
어머, 아까 맞지?
진짜.
내가 복길이 왔으면 좋겠다고 그랬어.
너 아까도 그랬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까. 어머야. 아우. 아우, 나 어떡하니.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머. 아까 앉아서 내가 그랬잖아.
아, 저도 그랬어. 아, 이럴 때 막 너무 외로우니까 복길이 왔으면 좋겠다.
아우, 복길이 왔으면 좋겠다 이랬거든.
이러고.
여름 그자도 오면서 그 얘기했어.
오늘 또 얘기하셨구나.
야, 나는 이게 말이야. 참, 촉이 복길이, 오늘따라 복길이가 보고
촉이. 아, 속일 수가 없어, 할머니는.
아, 맞아.
싶더라고. 어머, 웬일이야.
아, 매주 보고 싶으셨으면.
어머, 어머.
뭐 오늘따라 매주 보고 싶으셨으면.
그러면은
아니, 아우.
완전 애기처럼 변했다, 애기처럼.
알았어. 셋이 또 그동안에 쌓였던 얘기들 좀 많이 나누고 우린 또 가서 준비할 게 있어.
아, 예.
뭘
네네.
솜동아,
준비하실 거예요?
아,
우리는 가자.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말씀
그래, 이따가 봐.
네, 이따
나누세요.
얘기
봬요, 네.
예.
밥도 나누고
많이 해.
이따 봐.
계세요.
예, 이따 뵐게요.
에.
그래, 이따가 봐.
앉아라, 앉아라.
앉아, 앉아.
아유.
예.
여기 따뜻하다.
차 한 잔 줄까?
너 왜 그래?
네, 주세요.
뭐 어떤 거 먹을래?
뭐가 좋아요, 엄마?
녹차하고 믹스커피하고 율무차하고.
율무차.
오케이, 알았어.
복길아,
<laughs>
네.
오늘따라 혜정이하고 있다가, 아유, 오늘 같은 날 복길이가 왔으면 좋겠다 이랬어, 그냥.
네. 아, 진짜요. 선생님 너무 건강하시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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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화면에서는 똑같지만.
너 별로 얼굴 안 변했어.
저요? 아이, 저도 늙었어요.
아니야.
저도 50이에요.
뭐라고?
50이에요.
마흔 몇 살이야?
지금 49인 거죠, 그러니까.
정말?
네.
아우, 세상에. 아우, 야. <laughs>
이렇게 바닥에 있으면 불편하더라고.
아유.
아니, 앉아, 앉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니, 이렇게 <laughs> 상을.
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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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딸내미를 공주님처럼 모셔야지.
아니, 이게 얼마 만에 받아보는.
<laughs> 어떡하면 좋아.
야,
여기 오니까 옛날처럼 앉게 된다.
야, 어떠냐?
어? 아, 너무 좋아요, 저.
너무 좋지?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침도 안 먹고 왔지 너.
거의 저 완전 새벽부터 새벽 4시부터 출동해가지고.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
<laughs>
너 스케줄상 여기 고정으로 나오면 안 되냐?
와우. 네.
바빠가지고 제가.
제가 학교에 연극영화과 학과장이에요.
응. 어머, 그래?
네.
어머, 아우, 학과장님.
별걸 다 해요, 제가. <laughs>
아이고, 우리 복길이가 학과장 됐대야.
할머니 제가 교수를 내가.
학과장 됐대야. 아이고, 교수가 둘이네.
아이고, 엄마.
우리 며느리도 교수고 우리 손녀딸도 교수야.
네. 네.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세상에.
일만 많아요, 선생님. 내 애들이 너무 이쁘니까. 네.
어머.
<laughs> 아, 선생님 이때 어리셨네. <laughs>
어머, 어렸다.
선생님,
애띠나. 어머, 어떡하니. 어머, 웬일이냐.
저 때 애기셨네, 애기. 분장을 저렇게 한 거였지. 선생님 진짜 너무 이거 너무 앳되다, 할머니가.
아니, 예, 분장을 했는데도 애띠지.
예, 피부가 그냥 탱글탱글 해가지고 아주.
아유,
눈이 저보다 크시잖아요.
완전히 나탈리 우드야.
맞아.
아유.
이야. 이게 제가 첫 등장이에요.
그래?
예, 성인 복길이가 돼서 첫 등장. 사진관. 근데 아빠가 저 이렇게 막 염색했다고 머리 깎으라고 이발소 데리고 갔어. <laughs> 이용원?
응.
이용원? 미장원도 아니고 데리고 간 거고.
나는 이 기억나. 얘 처음에 복길이라고 연습 때 나왔을 때, 아우, 어디서 저런 애를, 보석 같은 애를 찾았지.
네. 네.
아우, 우리 집에 왠지 우리 복길이하고 어울렸어, 너와.
선생님 그런 말씀 해주셨어요.
그러지?
네, 할머니 그런 말씀 해주셨어요.
아, 조금 생뚱맞다가 아니라 어쩜 그렇게 우리 복길이, 큰 복길이 같았어.
네, 그래서 심장이 터질 뻔했어요. 그런 말씀 해주셔가지고.
내가 너한테 했을 것 같아.
네.
왠지 네가
너 진짜 복길이 같다 이러셔가지고. <laughs> 네.
낯이 설지가 않았어. 그러니까 감독이 보는 눈하고 다 눈은 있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꿈인가 생신가잖아요. 연극을 하고 저는 전공도 아니었으니까 연기를 시작한 지 얼마 몇 년 안 됐는데 전원일기?
응.
전원일기 나 복길이?
응.
그 복길이를 내가 하라고? 사람들이 다 부르는 그 복길이?
복길이, 그치?
네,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워서 며칠 도망갈까도 생각하고 연기를 그만둘까도 생각하고 별 생각을 다 했었어요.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너무 그치.
네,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지?
그래, 기본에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드라마에 아역이 갑자기 어느 날 성인이 돼서 쫙 나타나, 복길이로.
네. 아역도. 맞아요.
부담되지.
아, 그래도 이제 연기를 너무 하고 싶고 그러니까 열심히 연습을 해서 가져왔죠. 근데 진짜 연습하려고 했는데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랬어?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정신도 없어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근데 그때 선생님
근데 뭐 그때는 그렇게 뭐 당황하거나 떨거나 그랬다는 걸 전혀 못 느꼈고
그런 거 없었어.
너무 떨렸어요.
그 당차게 잘한다. 다 아주 천방지축으로 잘한다.
얘가 첫 리딩 때 다들 칭찬했어.
네. 네, 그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지? 우리 그 농촌에 우중충한 집안에 발랄한 여자 아이가 딱 나타난 거야.
<laughs> 이게 아까 엄마 말씀하신 아 순길이 학원 보내고 싶어서
맞아, 맞아. 맞아.
아,
학원비 내려고 했는데 오빠한테 걸려가지고 도망간 거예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점 1주년 사한테 잔치입니다. 니가 또 떠나기 전에 내가 용기를 내어
복길이도 짧은 치마 입으면 이뻐요. 제가 못 입게 해서.
해요.
뭔 소리?
오늘도 다시.
야, 이복길!
이거는 촌스럽다고 오빠한테 얘기를 들어가지고 제가
예쁘지 왜 촌스러워. 예쁘지.
어,
막 도시 여자처럼 막 이렇게 하고 다닌 건데 아빠가 따귀를 때리는 신이었어요.
아, 하려고.
근데 제가 이제
어,
맞아.
신인이고 그러니까 연기가 리얼할 것 같지 않아가지고 아빠한테 저 진짜 때려주시면 안 돼요?
어, 어.
그랬더니 안 돼요. 큰일 나. 막 아, 그럼 한 번만 진짜로 때려주시라고 그랬는데 아, 선생님, 예, 딱 때리셨는데 제가 휘청하면서 세트 밖으로 나가가지고
진짜 때렸어?
나도 그랬어.
어머,
예.
프레임 아웃돼서 붕 날라서 카메라 바깥으로 떨어졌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랬어?
손이
그래서
아,
매워.
다시 찍었어.
얼마나 아팠어.
손이 매워.
워낙에 이게 힘도 세신데다가 아픈 것보다도 이렇게 때리면 더 아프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민다고 하신 게 오히려 예, 힘이 있으시니까 제가 휘청하면서 밖에 나가서 다시 맞았죠.
아, 이렇게 밀면서. 아유, 참.
<laughs>
막 반대해가지고 내가 속상해가지고.
어머, 너 어머.
이거는 제가 모델이었나? 탤런트였나? 뭐 시험 보러 가.
그래, 뭐 한다고 그랬어.
예.
부자 돼가지고 집 일으킨다고 네가 막.
그래, 그래, 그래.
예, 근데 막 아버지가 잡으러 오고 막.
어.
엄마
너 이리 와라 이놈 기집애! 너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죄송해요.
됐어. 무사히 왔으니까 됐어.
이런 신이 되게 많았어요. 그죠? 할머니는 맨날 등짝은 때리지만 맨날 감싸 안아주고 이런 거잖아요.
그럼.
아빠가 맨날 쫓아오고.
야, 엊그저께만 같은데 벌써 이렇게 세월이 지났구나. 어떡하면 좋아.
그러니까요.
응, 응.
It made me smile. Those were such happy times and not so long ago. How I wondered where
20대의 저의 모든 시간이 여기 다 녹아있어요.
녹아있지. 응.
복길이는 이렇게 연예계에서 이렇게 잘 됐냐?
그러니까 고맙죠.
<laughs>
나름대로 저기 열심히 하고 있고 각광받으니까 좋지.
네, 열심히 그냥. 네. 근데 저희가 그냥 여기서 전원일기 하면서 선생님들한테 다 배운 걸로 버티는 것 같아요.
대견하고.
약간 그 힘이 근육이 돼가지고
응. 응.
음.
그걸로 계속 버텨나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도 지나가면 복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어르신들은 다 복길이라고 그러죠. 시골 오면 무조건 복길이죠. <laughs> 그 지방에 와도.
복길이를 잊어버리기 위해서 이미지 벗어버리려고 노력 많이 했지.
네. 많이 했죠, 선생님. 왜냐면 저 신인 때 들어온 거잖아요. 몇 년 안 했을 때 들어왔는데 이게 복길이가 너무 이미지가
음,
그래.
강하니까 여기에 제가 먹힌 것 같은, 이 이름에
음, 음.
맞아.
먹힌 거.
맞아, 맞아.
할머니가 맨날 복길아 하고 불러주시고 온 집안이 다 복길이.
음.
복길이.
예.
전 국민이 다 복길이라고 부르는 거야?
제 이름을 모를 정도로.
그지.
맞아, 맞아.
복길이한테 무슨 일 생겼어요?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엄마는 이 세상에서 우리 복길이가 제일 이쁘다?
이복길!
저 복길이 아니라니까요.
딴 드라마에 전혀 다른 성격을 해도 저 복길이 나왔네 이랬을 거 아니야.
제가 심지어 예, 악역을 했는데 토마토라는 드라마에서 악역을 했는데 그거 하는데 지나가던 할아버지가 붙잡으시고 막 지팡이를 막 때리신 거예요.
한동안은. 어머, 어머, 어머.
엉덩이를 막 이렇게 지팡이로. <laughs> 그래서 이 복길이 서울 가더니 변했어! 막 이러면서 <laughs> 절 잡고서 막 때리셔가지고 이걸 뭐 뿌리칠 수도 없고 할아버님이 그러시는데 <laughs> 맨날 울고만 있었어요.
근데 그때 막 그렇게 몸부림쳤어. 제가 이렇게 막 다른 거를 많이 시도해봤잖아요. 그거가 저한테 힘이 되기도 했고 그때는 그랬지만 이제 막 끝날 때쯤 생각하니까 그래도 배우로서 이제 하나의 역할을 네이밍을 한다는 게 그것도 운명적으로 대단한 일이 아닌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게 되게 감사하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내가 왜 오빠랑 영화 보러 가야 하는지 타당성 있는 이유 세 가지만 대면 가주지.